Oh Lord, my God, in you I put my trust. Oh Lord, my God, in you I put my hope. Sing it again. Oh Lord, my God, in you I put my trust. Oh yes, I do. Oh Lord, my God, in you I put my hope. In you I find my peace. Here we go. In you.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오는 주일 5월 31일부터 우리 교회에서 성전 예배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바이러스가 완전히 잡힌 것도 아니고 치료제나 백신이 나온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많은 성도님들이 또 열망하시고 또 우리가 안전수칙도 잘 지키면서 그렇게 법도 잘 지켜가면서 예배를 드리면 질서 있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기대하고 계신다고 저도 생각하는데 정말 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름답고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서 그동안 보고 싶었던 우리 성도님들 함께 반갑게 또 만나고요. 모든 분들이 다 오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번 주일에 참 좋은 기회에 많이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고 은혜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계속해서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모두가 다 정말 평안한 일상을 다 회복시켜 주실 때 참 기쁘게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 드리는 그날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you I find.